안녕하세요. 김춘옥티비입니다. 오늘은 중랑에 있는 장미공원을 다녀오겠습니다. 대중교통은 지하철 칠 호선 태릉 입구역에서 내리셔가지고 팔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. 주중인데도 많은 사람이 장미꽃을 즐기고 있습니다. 계절의 여왕인 장미꽃이 맞나 봅니다. 노란 장미가 아주 소담스럽게 예쁘게 피었네요. 빨간 장미도 예쁘게 피었습니다.
중랑장미공원은 도심을 가로지르는 중랑천 구간 오 점 이 킬로미터이고 목동천 구간 삼백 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천오 년도 주민 제안으로 장미터널이 조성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
장미꽃 잘 보셨나요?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